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성남시 재개발 입주권, 산성구역 헤리스톤 입주권 추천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성구역 재개발 현황 잠깐 보시면요, 24년 4월에 착공 시작했고요. 27년 12월 완공 예정으로 두고 있습니다. 비례율은 120% 나왔고요. 일반 분양 평당 3,500에 완판됐습니다. 대우 SKGS 건설 3개사가 컨소시엄으로 건설하고 있고요. 총 세대수는 3,487세대입니다. 이게 조합원 수는 1,707명이고요. 지하 5층부터 지상 29층까지 주차는 한 세대당 1.32대입니다. 네, 1단지는 이제 임대주택으로 421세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2단지는 781세대인데요. 46 20평부터 59, 74, 84 이렇게 4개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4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3단지는 59, 74, 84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603세대입니다. 4단지가 가장 이 세대수가 많은데요. 1682세대고요. 59부터 74, 84, 99, 125의 펜트하우스까지 큰 평수 4단지에 많이 있습니다. 자, 산성구역은요, 요 앞에 포레스티아 20년에 건축한 포레스티아 4089세대랑 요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서 산자프 산성역 자이프로지오 4774세대 하고 헤리스톤이 3487세대가 아니고 세 단지가 한 12,000세대 구성합니다. 그리고 산성역을 바로 옆에 끼고 있고요. 요 바로 옆에 이제 위례가 있어서요. 위례 생활권 이제 쇼핑몰이라든가 스타필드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 헤리스톤 뒤쪽으로 이제 여기 단대공원이라고 해서 넓은 공원이 있고요. 요 바로 옆에는 남한산성이고요. 건너편은 또 영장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네, 헤리스톤 평형별로 하나씩 추천 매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590 A타입이고요. 총 매입가는 9억 5천입니다. 74형은 B타입인데요. 총 매입가 10억 5천이고요. 84 A타입 11억 8천입니다. 한 1억 정도씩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990 요거 39평짜리인데요. 이거 13억 3천 이렇게 총 매입가 나와 있습니다. 자, 59부터 좀 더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담금은 3억 3,300이고요. 현재 매매가, 요건 분담금까지 합쳐서 이제 총 매매가가 9억 5천이고요. 현 매매가는 6억 1,700입니다. 그래서 59짜리는 투자금이 다른 타입에 비해서 좀 많이 적게 들어갑니다. 이주비 4,300까지 제하면은 현재 필요한 투자 현금은 5억 7,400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취득세 조금 플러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59A 타입은요, 203동인데요. 203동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산성역이고요. 여기 메인 상가 있고요. 203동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74는요, B타입이고요. 매매가 10억 5천이고요. 분담금은 1억 3,500입니다. 이거는 이제 추후 분할 납부하는 거기 때문에 현 매매가는 9억 1,500이고요. 이주비 1억 3,500 승계하시면요, 현재 필요한 투자 현금은 7억 8천 되겠습니다. 여기다 플러스 매매가 9억 1,500에 4.6% 취득세 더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74B타입은 204동 중층입니다. 204동은요, 204동은 여기거든요. 여기는 203동보다 더 산성역에 아주 가깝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 다 203동, 204동 둘 다 5974 타입 다 산성역 초역세권에 있고요. 메인 상가 이용하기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203동, 204동은요, 이쪽 편에 여기가 지금은 현재는 이제 버스 다니는 도로인데 여기를 보행자 도로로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차가 안 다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면서 이쪽에 이제 학교 창성중학교가 있는데 이쪽에는 이제 건물이 올라올 일이 없어서 이쪽으로 이제 트여 있는 그런 view를 가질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840 보시면요, 84A 타입이고요. 총 매입가는 11억 8천, 분담금 1억 5천이니까 현 매매가는 10억 3천입니다. 그리고 이주비 1억 4천 승계하시면요, 현재 필요한 투자금 8억 9천이고요. 840은 이제 421동, 요거는 990이랑 위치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90은 이제 몇 세대 안 되는데요. 그래서 매물도 아주 가끔씩 나오는데요. 이제 총 매입가 13억 3천이고요. 분담금 2억 3천 제외하고 현재 매매가는 11억 되겠습니다. 이주비를 안 받아서 이제 현재 투자금이 조금 많이 들긴 합니다. 11억 필요하고요. 420동 중층입니다. 예, 420동하고 420동, 21동은 여기인데, 여기 420동, 여기 421동입니다. 420동은 990이 여기가 이제 배치되어 있는 곳인데, 여기 단대공원 쪽이고요. 요 단대공원 쪽 view도 가지고 요 단대공원 넘어서 성남시 구도심 view까지 뻥 튀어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위치, 일부러 이제 990을 이쪽으로 이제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421동도 역시 공원하고 같은 가까운 위치고요. 네, 여기서 이제 산성역까지는 요 203동, 204동보다는 조금 멀지만 그래도 한 7, 8분이면 갑니다. 이렇게 오면은 그렇게 멀지 않고요. 공원하고 가깝고 커뮤니티가 이쪽에 이제 설치가 되기 때문에 여기 수영장이랑 각종 커뮤니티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이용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자, 취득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매가 기준으로 4.6% 별도로 이제 마련을 하셔야 되고요. 분담금은 순차적으로 이제 10% 계약금은 지금 납부된 상태고요. 요거는 이제 그대로 매매를 하게 되면 매도인에게 10% 이제 넘겨주시고, 중도금은 이제 대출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승계해서 대출 납부하면 됩니다. 은행에서 이제 납부된 상태로 요 중도금은 대출 승계하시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나중에 이제 입주할 때 그때 이제 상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잔금 30% 여기 입주할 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로 드는 비용이 여기서 나온 이 실투자금, 이 실투자금 외에 취득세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분담금 10% 납부했으니까 요 분담금, 요쪽에 있는 분담금, 요 분담금의 10%를 또 현금으로 준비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실투자금 플러스 취득세 플러스 분담금 10% 이렇게 초기 투자금으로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합원들에게는요, 무상 옵션 많이 주어집니다. 베란다 확장 중문 해주고요. 에어컨 2기, 그 다음에 빌트인 냉장고, 네, 그 다음에 뭐 오븐 렌지, 절수기, 뭐 붙박이장, 욕실 비데, 이렇게 가전제품 무상으로 제공하고요. 입주민 커뮤니티 헤리스톤에는 이제 수영장 건설하기로 했고요. 사우나 있고 골프클럽 있습니다.